반갑습니다. 교도님들의 출석을 보면 참 신기할 때가 있어요. 오늘 이제 어디 가신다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아, 오늘은 법회가 좀 적겠구나. 그럼 또 안 나오시는 분이 또 나오셔요. 항상 법회의 숫자는 거의 비슷하게 채워져요. 이게 참 신기한 일이에요. 이게 오늘 말씀드릴 거하고 좀 비슷하게 좀 닮아 있어요. 같다는 건 다르고 다르다는 건 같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대답이 많이 없어요. <laughs> 어떻게 같은 게 다르고 다른 게 같은가? 우리가 늘 반야심경 공부할 때 얘기한 것도 마찬가지고 오늘 이제 선가 부른 거 돌고 도는 이치가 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좀 말을 조금 바꾸면 그게 또 긴가민가 또 이러죠. 예. 같다는 것과 다르다는 것을 정의할 수 있을까요? 그냥 같은 것은 이건 같은 거야 하고 딱 정해져 있고 이건 다른 거야 하고 딱 정해져 있어서 변하지 않을까요? 같다고 생각했는데 분명히 다르고 다르다고 생각했는데 같아요. 그래서 이게 같다는 건 다르고 다르다는 건 같다. 결국은 뭐예요? 같은 것과 다른 것이 둘이 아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같지 않다는 건 뭐냐? 어려서 같이 자란 친구를 보면서 참 저 친구는 나하고 환경도 같고 생활도 같고 생각하는 것도 아는 것도 비슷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았는데 한 이십 년 지나고 보니까 같아요, 달라요? 각자의 삶도 다르고 <laughs> 인생 철학도 다르고 모든 것이 다 달라져 있더라. 어려서는 분명히 같다고 생각했는데 나하고 제일 친한 친구니까 나랑 똑같다고 생각했는데 다르더라. 그리고 아는 것이, 보는 것이 다르고 또 생각하는 것이 다르고 행동하는 것이 다르면 달라져요. 근데 내가 알기로는 그것이 같다고 보죠. 그래서 한 번씩 만나면 저는 저 친구는 나하고 똑같다고 생각했는데 나하고 차이가 나면은 마음속에 그걸 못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어요. 왜 쟤는 나하고 친구인데 쟤는 나하고 수준이 같았는데 왜 쟤는 잘 나가고 나는 못 나가냐 이렇게 생각해요. 이거는 이제 변화하는 진리를 잘 모르면 거기에 집착하게 돼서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또 다르다는 건 뭐냐? 다, 다르다는 건 같다는 게 뭐냐면 처음부터 저 사람과 나는 수준이 차이가 나고 삶이 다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나하고 저 사람이 다른 것이 없네. 그러니까 여기 교당에 나오신 분 중에는 뭐 어디 학교 교장 선생님 하던 분, 학교 선생님 하던 분, 또 사업하시던 분, 뭐 하시던 분 다 다르잖아요. 그 사는 것도 다 다르고. 근데 다 다르다고 생각하고 만났는데 이제 한 삼십 년 공부하다 보니까 같아요, 달라요?
같아요. 뭐가 같아요? 똑같은 진리를 향해서 가는 것이 같아요. 그럼 결국은 변불변의 이치를 놓고 우리가 그 안에서 참된 성품의 원리를 밝혀나가는 것이 같아요. 겉으로는 다 달라 보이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마음속 안에 이 법신불 이런 사상을 향한 마음, 신앙과 수행의 마음이 하나도 다르지 않아요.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그 마음 하나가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거는 같은 거예요. 그 본질을 들여다보면 모두 같은 자리를 향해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같다는 것은 다르고 다르다는 것은 같아요. 그래서 이걸 같다고 할 수도 없고 다르다고 할 수도 없는 그 자리를 우리가 공부해 봐야 한다. 어릴 적에 같은 반에 있던 일란성 쌍둥이 형제가 있었는데 일란성 쌍둥이니까 얼마나 닮았겠어요. 자기 가족들도 어떨 때는 잘 못 알아볼 정도로 <laughs> 닮죠. 그래서 친구들이 아, 저 친구는 아, 너무 닮아가지고 누구를 알아볼 수도 없다 그러고 이렇게 <laughs> 제가 우리 옛날에 있던 교당에 쌍둥이가 한 두 쌍이 있었는데, 예, 그 친구 너무 닮아가지고 잘 구별하기 힘든데 딱 구별하기 쉬운 거는 얼굴에 점 하나씩 있는 게 달라요. 그래서 점 하나를 보고 넌 누구다 누구다 이렇게 구별했는데 이게 달라요. 근데 똑같은 일란성 쌍둥이도 크면서는 어떻게 다 달라. 형은 예술가로 또 동생은 법조인으로 이렇게 달라요. 그래서 사람들이 결국은 같다고 생각했는데 다르네 이렇게 얘기하니까 우리가 직업은 다르지만 같아. 세상을 유익하게 해주는 것은 같다. 살아가는 삶의 형태가 다 다르다 해도 그 안에 있는 마음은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교당에 나올 때 각자 뭐 집에서 뭐 어디 뭐 평화동에서도 오고 호성동에서도 오고 다 이렇게 오고 또 각자 뭐 차로도 오고 버스로도 오고 다 오지만 뭘 위해서 왔어요? 그 한 가지를 위해서 왔잖아요. 그게 이제 같은 거예요. 그 본질, 삶의 본질, 추구하는 방향, 이거는 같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잘 모르면 우리가 변, 불변 여기에 너무 매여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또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또 이렇게 돼 있고 도대체 이걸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사람도 마찬가지죠. 사람도 내가 분명히 알 때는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때 보니까 전혀 또 다른 사람이에요. 또 저 사람은 또 전혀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또 이럴 때 보니까 아, 너 더없이 또 다정한 사람이고 이게 어디다가 초점을 맞춰야 되나 그걸 또 잘 모를 때가 있어요. 근데 변화하고 불변하는 그 진리를 놓고 보면 당연히 그 변화의 진리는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걸 볼 수 있어야 한다. 세상은 별 불변의 이치로 순환하는데 정산종사 원리편 삼십사 장의 법문에 봉독하셨듯이 두 가지 이치로 하는데, 변하는 것은 성즉괴공으로, 사시순환으로, 생로병사로 끊임없이 변화하고, 불변하는 것으로 놓고 보면 우리 생멸 없는 성품의 본체는 변함이 없다. 그게 변과 불변이 끊임없이 순환하는 그 가운데 우리가 어떤 중심을 잡고 살아가야 될 것이냐, 그걸 봐야 한다. 변하는 이치를 보아서 묵은 습관을 고치고 새로운 마음을 기를 수가 있고, 또 불변하는 이치를 바탕에 있음을 깨달아서 우리 각자의 본래 면목을 찾고 자기 덕을 합할 수 있어야 한다. 이 진리의 덕과 나의 생활의 덕이 합할 수 있는 그 길로 가야 한다. 그러니까 그 변불변을 모르면 어떻게 해요? 변화하는 상황에 따라서 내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 또 불변하는 걸 모르면 나는 영원히 이대로 머물러 있을 거다. 나는 발전이 없을 거다. 나는 안 된다. 이렇게 포기하고 말아버린다. 그러나 그 안에 있는 변, 불변의 이치를 따라서 내 마음의 변화에 따라 그때는 또 이렇게도 하고 또 이럴 때는 저렇게도 하고, 대신 그 마음의 중심 하나, 그 진리의 본체 하나는 지키고 그 별 분별이 둘이 아닌 이치를 깨달아서 각자의 공부길을 개척해 나가자 하는 겁니다. 한 절에 수백 년 된 고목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오래, 너무 오래 살다 보니까 이제 가지가 꺾여지고 껍질도 벗겨지고 이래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이제는 너무 오래 살아가지고 죽게 생겼구나, 이렇게 하고 이제 그냥 뭐 약도 안 하고 그대로 있었어. 그런데 몇 년 지나니까 다시 새 잎이 나기 시작해서 어? 아직 살아있네? 아직 살아있어. 그러니까 그 겉으로 보이기는 죽어 보이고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제 더 이상 살 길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다시 그 안에는 생명력이 가득 있어서 새 봄을 맞아서 새 순을 돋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찬가지죠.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그냥 세월이 지나면 나이가 들고 몸이 거칠어지고 또 병이 생기고 이래요. 그럼 이제 나는 다 됐다. 이게 끝이에요? 끝입니까? 끝이 아니죠. 이 변하는 진리의 세월의 흐름에 따라서 변해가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생로병사 이치에 따라서 변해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변화만 놓고 보면 나는 다 됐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안에 뭐가 있어요?
불변하는 자기 자성 본체, 또 진리의 핵심, 우리의 마음작용, 그것이 있다. 그리고 또 이 생만 있냐? 영생을 통해서 우리가 변화하는, 순환하는 진리 안에 살기 때문에 이 지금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또 다시 수없이 변화하고 불변하는 것이 순환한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 변화를 모르면 변화를 두려워하게 돼요. 저 법신불 일원상에 보면 항상 얘기하죠. 일원상 안에는 비었어요, 찼어요? 비었어요, 찼어요? 근데 비기도 하고 차기도 했다는 건 뭐예요? 비었다고 해도 되고 찼다고 해도 되고. 그건 왜냐하면 변화하는 진리가 있기 때문에. 변불변의 진리가 그 안에 가득해요. 불생불멸의 이치와 인과보응의 이치가 서로 바탕에서 한 뚜렷한 기틀을 지었다. 그건 뭐냐면 변화하는 진리와 불변하는 진리가 서로 끊임없이 맞닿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 안에는 있다고 할 수도 없고 없다고 할 수 없는, 비었다고도 할 수 없고 채워졌다고 할 수 없는, 그럼 결국은 비기도 하고 채워지기도 하고, 우리가 그 마음자리를 알아야 되는데, 형상은 변하지만 그 바탕은 변하지 않고 겉은 달라 보이지만 그 안에 근원은 같다는 것을 알지 못하면 우리가 때를 따라서 변하는 그 자기의 상황 따라, 현상 따라서 마음이 괴로워져요. 그리고 그 변화를 두려워하게 돼요. 점점 나이가 들고 병이 오고 또 이렇게 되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점점 두려움만 남게 돼요. 또 좀 나이가 들면 다시 살아있던 사람은 죽음을 맞이하게 돼요. 그 두려, 죽음을 두려워하게 돼요. 그 변화의 진리를 모르면 죽음이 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걸 두려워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변불변의 이치를 알면 세월을 따라서 생로병사가 있어지는 거고, 또 나는 또 그 자성 본체를 가지고 그대로 다시 마음 공부를 해나가는 거예요. 또 다음 생에도 이 공부, 이 사업에서 공부를 해나가는. 그런데 그 이치를 모르면 한 가지에 집착하고 변화를 두려워하면서 항상 변하지 말아야 돼. 이렇게 그것만 지키게 해요. 그 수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 자기가 아는 것 하나, 그것에 변하지 않기 위해서 그것만 탁 감싸고 지키고 그것을 놓지 못하는. 그렇기 때문에 누가 뺏어갈까, 없어질까, 사라질까, 그게 두려움이 남는 겁니다. 인과 분육장에 천지일기도 어느 때는 명랑하고 어느 때는 우물한 것 같이 사람의 정신기운도 어느 때는 상쾌하고 침울해지기도 하고 주위 경계에도 어느 때는 순하고 어느 때는 거슬리기도 한 것이 인과의 이치다. 그러니까 어느, 어느 때 한때라도 가만히 있는 게 없어요. 끊임없이 변화하는, 변화의 작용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 큰 흐름을 우리는 변하지 말아야 된다. 그리고 그걸 붙잡을 수 있어요? 못 잡. 변화를, 변화를 알아야 돼요.
근데 또 이 불변을 모르면 또 비교의 덫에 갇히게 됩니다. 특별함을 우리가 생각할 때 약간 오해하는 부분이 있어요. 특별한 것은 다른 사람보다 막 뛰어나다, 응? 너무 뛰어난 다른 사람보다 잘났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래서 다른 사람보다 특별해지려고 노력하는데, 진정 특별한 것은 남보다 뛰어난 것이 아니고 스스로 당당한 삶을 잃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으로 있어지는 변화되는 것에 끌려가는 것이 아니고 자기 스스로의 본래 모습을 잃지 않는 것. 이건 뭐냐면 변불변에서 불변의 자리예요. 그 불변의 이치를 알아서 내 마음의 원래 심지는 요란하고 어리석고 그름이 없다는 것을 알아서 마음의 변화가 없어요. 일기의 변화가 있고 심경의 변화가 있고 뭐 이렇게 경계의 변화가 있을지언정 내 마음의 본래 마음자리는 변화가 없다는 것을 아는 것이 가장 특별한 거라 이거죠. 다른 사람들의 돈이 많고 뭐 권력이 많고 이런 것이 특별한 것이 아니다. 남과 다르게 보여야 한다. 눈에 띄어야 한다. 평범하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그렇게 살면 끊임없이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그 비교의 덫에 빠져서 괴로워요. 저 사람은 차를 뭐 벤츠를 가지고 있는데 나는 왜 이것밖에 없나. 저 사람은 뭐 오십 평 아파트를 사네, 나는 왜 이것밖에 안 되나. 늘 그게. 그리고 뭐 옆에 사람이 뭐 옷 하나 좀 새로운 거 입으면 어디서 샀나, 얼마에 샀나, 이런 것만 관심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한테 물어봐, 이거 뭐 메이커야? 이거 어디서 샀어? 나 이거 시장에서 이만 원 주고 샀는데? 그러게 그게 비교하기 시작하면 그 눈에 모든 것이 다 비교의 대상으로 보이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다 특별해 보여요. 사실은 그 사람이 특별한 게 아니고 내 마음 속에 내 마음의 성품 하나를 당당하게 지킬 수 있는 그 마음, 내가 마음 따라서 아, 이렇게 움직이고 있구나, 이것을 알아채는 그 마음, 그것이 특, 특별한 것이지 다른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 특별한 것이 아니다. 어느 수집가가 귀한 옥돌을 샀어요. 너무 귀하다고 해갖고 비싼 값을 주고 샀어요. 그래갖고 두꺼운 금고에다가 넣어놓고 매일 그 하루에 한 번씩 꺼내가지고 닦아. 아, 이렇게 귀한 옥을 내가 얻었어. 그리고 혼자 막 좋아가지고 이렇게 닦아. 그리고 또 넣어놓고 금고에 넣어놓고 자기 혼자만 보는 거예요. 그게 무슨 가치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귀한 옥이라고 생각해서 그 두꺼운 누가 훔쳐갈까봐 금고에다 놓고 자기 혼자만 이렇게 닦으면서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게 귀한 거예요. 귀한 것은 가치가 있어야 돼요.
근데 그 귀한 것을 가치를 스스로 죽이는 거예요. 자기 혼자만 그것을 즐기는 것은 그 귀한 가치를 죽이는 거예요. 그게 뭐 십억이든지 뭐 얼마든지 다른 사람은 그게 있는지도 모르고 그 사람이 얼마나 가치가 있는가 몰라요. 근데 사실은 귀하고 가치 있는 건 뭐냐면 오히려 평범하고 어떨 때는 더 소홀해요. 그러니까 밖에 흔하게 굴러다니는 이 돌들이 자기 마당에 자갈이 되기도 하고 화단에 돌을 이렇게 세우기도 하고 또 징검다리가 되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쉽게 이용할 수 있는 것이 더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하다는 것을 갖다가 잘못 알면은 그렇게 비교하는 대상으로 놓고 그렇게 보면은 그게 내 마음에 덫이 되고 괴로움이 돼요. 그런데 오히려 그것을 더 쉽게 편하게 누구나 다 사용할 수 있는 평범한 내 마음 작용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그 마음을 다 꼭꼭 닫아놓고 꼭 자기하고 친한 사람한테만 다 이렇게 친절하게 하고 나머지는 다 안 친절하게 하면 그 사람이 좋은 인연들이 없겠죠. 그런데 이 사람을 만나든지 저 사람을 만나든지 자기 마음을 그냥 이렇게 서슴없이 이렇게 내놓고 친절하게 대하고 다정하게 대하고 이러면 누구나 다 가까이 와요. 그러면 내가 좋은 사람이 돼야 안 돼요? 좋은 사람이 돼요. 훌륭한 사람은 모르지만 <laughs> 좋은 사람. 꼭 훌륭해야만이 그것이 좋은 사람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특별하다는 것과 평범하다는 것을 놓고 변불변의 이치를 놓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어야 한다. 우리가 남보다 특별하려고 애쓸 필요는 없어요. 내 자리를 지키고 나답게 살면 그게 특별한 것이지 꼭 다른 사람보다 뛰어나야만 특별한 사람이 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특별해지기 위해서 자기의 삶을, 인생을 낭비하고 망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특별해, 이것이 특별하다고 딱 정해놨기 때문에 그 특별함을 위해서 하지 않아야 될 일도 해야 하고 만나지 않아야 될 사람도 만나야 되고 하지 말아야 될 말도 해야 하고 이건 자기 스스로의 삶을 망치는 거예요. 그런데 그 특별함이 어디가 있냐? 자기 안에, 내 안에 참다운 진실과 성실과 참됨, 이것이 나의 정말 특별함이다. 이것을 아는 사람은 밖으로 허영에, 거짓에 휘둘리지 않겠죠. 그래서 우리가 잘 모셔지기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은 아니에요. 누군가에게 고맙다, 이런 존재가 된다면 그 사람이 잘 쓰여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누군가에게 대우를 받고 잘 모셔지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온 건 아니에요. 어쨌든지 복과 지혜를 잘 닦기 위해서 온 거예요. 그 복과 지혜를 잘 닦기 위해서는 어떠냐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쓰여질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복과 지혜를 닦는 사람이고, 그 사람이 평범해 보이지만 특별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애써서 일부러 나를 특별하게 만들 필요가 없다. 나를, 나를 알고 나의 참된 가치를 알아서 내가 해야 될 일, 내 자리에서 내가 해야 될 일을 해나가는 것이 나의 복과 지혜를 닦는 일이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쓰여지는 일이다. 변하는 것도 감사고 불변하는 것도 은혜예요. 쉽게 얻을 수 있는 것은 또 하찮게, 하찮게 여기고 감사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쉽게 얻을 수 있는 것이 진짜 고마운 거더라고요. 우리가 진짜 진짜 귀한 것은 쉽게 못 얻잖아요. 그럼 그 속에서는 감사하기도 어려운데, 우리가 쉽게 얻은 건 뭐예요? 사은장에도 보면 천지의 은혜를 보면 저 태양도, 일월의 광명도, 또 바람도, 비도, 모든 것들이 다 쉽게 얻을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근데 그것들이 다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감사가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귀하게 여기고 중요하게 여기면 그것을 찾기가 오히려 더 어려워요. 누군가를 위해서 작게라도 도움이 되는 존재가 된다는 것, 그것이 진짜 귀한 것이다. 감사하는 마음은 바로 최고의 보배입니다. 왜냐하면 감사는 우리가 관계의 뿌리고 수행의 출발점이다. 우리 원불교인들은 모든 것을 다 감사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원망생활을 감사로 돌린다. 이게 원불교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말이고 가장 많이 실천하는 내용입니다. 이 감사를 통해서 우리가 모든 인연들이 서로 관계하고 그 관계하는 속에서 우리가 복과 은혜, 지혜를 함께 나눌 수 있기 때문에 그는 결국 또 수행의 출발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감사를 잘하는 사람은 원불교 교도다. 감사를 잘하는 사람은 공부를 잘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 감사가 없으면 원불교의 참된 교도가 아니다. 감사를 못하면 수행을 잘 못하고 있다. 아무리 겉으로 막 나는 수행을 잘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도 그래도 수행을 잘 못하고 있다. 아무리 높고 멋진 수행을 한다 해도 감사의 마음이 없으면 결국 자기 중심적으로 바뀐대요. 응? 수행을 많이 했다 해도 감사하는 마음이 없어. 은혜를 모르면 내 중심적으로 바뀌어서 내가 잘났다, 내가 뛰어나다 이런 마음으로 바뀌어서 내가 잘나고 내가 뛰어났으면 다른 사람을 어떻게 못나고 하찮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서는 수행도 없고 감사도 없고 은혜도 없는. 그렇기 때문에 자기 중심적으로 바뀌는 사람은 수행이 아무리 된 것 같아도 수행이 안 된 사람이다. 그러면 아무리 별로 평범해 보이지만 그 속에서 늘 감사 생활하는 사람, 그 사람은 수행이 잘 됐다. 오늘 우리 선타원이 갑자기 또 이렇게 병고가 있어서 입원도 하고 그랬는데 오늘 법회 못 나오실 줄 알았는데 그래도 나오셨네.
보통 사람이 이렇게 어떤 일이 당하면 원망의 대상부터 찾더라고요. 누구 때문에 그랬다, 무엇 때문에 그랬다 해요. 근데 그 아픔을 잊고도 다른 사람을 향해서 하나도 원망의 마음을 안 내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병원에 입원하니까 더운 여름에 휴가 잘 받았다 이렇게 생각해요. 이게 그 생활 자체가 이미 감사하는 거예요. 그 감사하는 마음 속에서 원불교 교도가 됐어요, 안 됐어요? 수행이 됐어요, 안 됐어요? 그러니까 수행을 다른 데서 평가할 게 없어요. 생활 속에서 얼마만큼 감사하냐, 은혜를 발견하냐, 그 사람이 진정한 원불교 교도고 수행이 잘 된 것이지 다르게 볼 거 없어요. 그거 하나만 놓고 보면 돼요. 옛날에 한 청년이 오지를 여행하다가 탈진해갖고 쓰러졌어요. 근데 근처에 아무도 없는데 어떤 할머니 한 분이 허름한 컵을 가지고 와가지고 물을 주는 거예요. 그 컵이 정말 보기 저기하고 위, 뭐 위생적으로 놓고 뭐 이게. 근데 그 사막 오지에서 지금 그게 보이겠어요? 지금 당장 갈증으로 죽게 생겼는데 그게 안 보여요. 근데 누구라도 한 모금의 물만 주면 정말 좋겠다 이러고 있는데 그 허름한 할머니가 와서 그냥 물을 한 모금 정말 그때 받아 마신 물은 더없이 귀하고 고귀하고 소중한 나의 생명과 같은 물이에요. 그리고 그 할머니가 나를 향해서 이렇게 물을 줄 때 그 시선과 표정과 따뜻함이라는 것은 평생을 가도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것이 작다고 해서 그것이 작은 거예요. 근데 그것을 놓고 보자는 거예요. 우리가 있다고 하는 것은 없는 것이고 없다고 하는 것은 있는 것이고, 그것이, 그것이 작다고 해서 큰 것이 아니냐, 크다고 해서 작은 것이 아니냐, 이게 변화하는 불변, 불변의 이치를 놓고 볼 때 어느 것을 감히 정의할 수가 없다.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은 물 한 잔에서도 천지를 보고 손길 하나에서도 진리를 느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애들 이제 산에 데리고 갔어요. 그랬더니 한 아이가 말했어요. 낙엽을 보면서, 낙엽은 죽은 거잖아요, 선생님. 이 낙엽이 그 잎이 다 생명을 다해서 바닥에 떨어지니까 낙엽은 죽은 거죠, 선생님? 이러니까 선생님이 아니야, 그 낙엽이 거름이 돼가지고 다시 생명을 살리는 거야. 그 말씀 뜻을 아시겠죠?
네.
그것이 이제 그 변불변의 진리를 아는 거예요. 그 변불변의 진리를 모르면 그냥 망쳐지는 거고 다 한 것이고 생명이 다 한 거고 나이 들면 나는 이제 다 됐다 이렇게 생각하고 자포자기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안에 뭐가 있어요? 진리를 향한 구도의 열정은 누구보다 뒤지지 않는 신앙과 수행은 누구한테도 양보하지 할 수 없는 그런 마음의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 마음의 힘으로 우리는 또 다른 영생을 향해서 복과 지혜를 닦을 수 있는 힘을 만들어 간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길을 걷든 마음의 진리를 심고 감사를 품으면 그 삶에 어떤 바람이 불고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과 용기가 생깁니다. 다르려고 애쓰지 않아도 되고 특별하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되고 변함없는 나를 보면서 내가 나인 줄을 아는 순간 이미 당당한 빛을 발할 것이고 변하는 모든 것 속에서 감사할 수 있으면 누구에게나 귀한 존재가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변불변의 이치를 놓고 같다는 것과 다르다는 것을 한번 이렇게 살펴보고 내 마음속에 어느 것 하나에 고착돼서 그것이 정말 특별하고 귀한 것이라고 집착하지는 않은가, 아니면 변화하는 걸 놓고 다 소용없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닌가. 그래서 변불변의 이치를 바로 알아서 내 삶 속에서 당당한 주인이 되시고 또 변화의 삶 속에서 내가 흔들림 없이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공부인 되시기를 간절히 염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